이십삼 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The whole of human society. 예, 인간 사회는 전체적으로 운영된다. 음, 뭐를 기반으로, 무엇에 근거해서? 아는 것을 예, 기반으로. 예, 무엇을 아는 것? 예, future weather. 예, 미래의 날씨를. 예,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 인도에 있는 농부들은요 알아요. 예, 뭘 아냐면은 언제 몬순 비라고 하나요? 몬순 장마가 예, 올지를 내년에. 그래서 그들은 압니다. 또 언제 작물을 심어야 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목적어 자리에 지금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와 있으니까요. 간접 의문문이 지금 여기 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또 이렇게 와 있네요. 그래서 when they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가 있고 이때 말한 they는 농부를 얘기하는 거죠. 인도에 있는 이 농부. 다시요. 인도에 있는 농부들은요, 내년에 몬순 장마가 언제 올지를 알죠. 그래서 예, 작물을 언제 심어야 될지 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인도네시아에 있는 농부들은요, 알아요. 예, 뭘 알죠? 역시 접속사 that이 있었는데 생략됐고요. 예, 접속사. 접속사는 이 뒤에 이렇게 꺽쇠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있다는 것을. 두 번의 몬순 장마가 매년. 어, 그래서 next year 내년에 그들은 예, 두 번의 어, 수확을 추수를 할 수 있다는 것을요. 예. 우리나라도 어, 봄에 주로 심잖아요. 겨울에 예, 씨를 씨, 씨를 심고 뿌리는 사람은 없죠. 그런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되게 간단한 그런 내용입니다. This is based on, 자, be based on, 이것은 근거로 하는 것입니다. 예, 과거의 지식을 근거로 하는 것이죠. 기본으로 하는 것이죠. 예, 뭐 하기 때문에? The monsoons have always come at about the same time each year in living memory. 예, 그 몬순 장마들이 항상 예, 같은 시기에 예, 대략 같은 시기에 매년 왔던 거죠. 예, 살아있는 기억 속에서 해가지고 이것도 그냥 분사예요. 그냥 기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the need to predict, 예, 예측해야 될 필요성이라는 것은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예, 예측의 필요성, 예, 이것은 goes deeper than this. 이거보다 좀 더 깊어진다. 이거보다 좀 더 깊이 있는 거라는 거죠. 예. 음, and it, 그리고 이제 이 예측이라는 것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Every part of our lives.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그래서 우리 집, 길, 철도, 뭐 공항, 사무실, 기타 등등 이 모든 것들이 그래서 예, are가 나왔죠. 모두 예, are designed 수동태네요. 예, 디자인됩니다. 예, 무엇에 맞게? 예, 그 지역 기후에 맞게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영국에서는 모든 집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 예, 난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뭐 하기 때문에? 역시 때문에요. because나 since로 바꿔 쓸 수 있죠. Outside temperature, 실외 기온이 is usually below twenty Celsius, 이십 도 미만이고요. 하지만 이 그 뭐야, air conditioning, 에어컨은 또 없대요. 어, 왜냐하면 또 예, 때문에 왜 때문에 기온이 rarely go beyond, go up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예, 올라가지를 않는 거예요. 예, 거의 올라가지 않더라. 이십육 도 이상을 기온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또 예, 에어컨은 없대요. 어디 가요? 영국이요. 근데 뭐한 반면에 반면에 호주에서는요. 반대 상황이 진실입니다. 즉 대부분의 집들은 예, 에어컨을 가지고 있지만 rarely 예, 거의 중앙 난방은 없대요. 그러니까 호주는 더운 거고 영국은 거의 날씨가 이제 계속 약간 쌀쌀한 거죠. chilly하다고 하는데 걔네들 표현으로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영국은 난방기가 주로 있고 예, 호주는 냉방기가 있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렇다고 합니다. 어, 네. 음, 문법적인 걸 좀 보고 갈까요? 허허허. 네. 이 전치사 때문에 동명사 ing가 쓰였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이 의문사절 그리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까지 봐주시고요.
예, 호잇, 예. When they should plant the crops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접속사 that이 있었는데 생략됐다는 거. 수동태 예, 관용어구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분사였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음, 네. 그리고 예, 요 it이 가리키는 거는 요거를 얘기하는 거, 예, 예측이라는 것. 역시 여기도 수동태로 쓰였고요. 예, 마지막 정도에 보시면 rarely가 부정어예요. hardly, rarely, seldom 다 같은 의미를 갖는 애들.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고, 예, 여기도 중앙 난방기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